자, 천재인 9과 대화문 봅시다. 처음에 Listen and speaking. Are you interested in action movies? 넌 당신은 Are you interested? 있냐라고 하는 거지. 비동사 앞으로 빼서 interested 흥미가 있는 해가지고 비동사를 합쳐서 흥미가 있냐라고 하는 거죠. 어디에? In action movie, 액션 영화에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걸 숙어로 be interested in 명사 해가지고 명사에 흥미가 있다라고 하는 거지. 이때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볼 건 interested가 과거 분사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알겠죠? 과거 분사야. 그래서 분사를 한번 잡고 갈게. 알겠죠? 과거 분사입니다. 옆에다 메모를 좀 해놨으면 좋겠어. 분사의 종류는 1번 이거는 다 듣고 써. 현재 분사와 다 듣고 써. 바로 쓰지 말고. 과거 분사가 있습니다. 우리 과거 분사를 흔히 줄여서 PP라고 부르는지, 원래 약자 다 똑같은데 뭐 어차피 그런 거 물어보지 않으니까. 현재 분사는 형태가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가지고 얘를 형용사 형태로 쓰는 걸 얘기를 해. 예를 들어서 겁내 쉬워. Sleeping baby. 자고 있는 애기지, 이런 겁니다. 그 다음 I am sleeping이요. 나는 자는 상태다라고 하는 거지. 자고 있는 중이다라고 하는 거잖아. 여기 있는 sleeping도 자는입니다. 비동사가 뭘 나타내? 뭐뭐 다라고 하는데 뭘 나타내는 거야? 상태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뭔 상태라고 하는 거야? Sleeping. 자는 상태다 해서 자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있는 것도 자는이고 여기 있는 것도 자는이야. 그래서 동사에 ing 붙여서 형용사 쓰는 건 현재 분사라고 해서 이 형용사는 능동과 그 다음에 진행의 느낌이 나는 형용사 형태로 쓴다고 보면 돼. 그 다음 과거 분사는 생긴 게 동사에다가 뭘 붙여서 ed를 붙이던지 혹은 불규칙 형태가 있다고 보면 돼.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얘도 뭐로 쓰는 거야? 형용사 형태로 쓰는 겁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얘도 예를 들어서 falling leaves 무슨 뜻이야? 떨어지는 이파리 하는 거지. 능동과 진행의 느낌을 갖고 있는 거야. 떨어지는 이파리들. 떨어지는 이잖아. 현재 분사 써야겠지? 근데 여기 fallen을 쓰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떨어진 이파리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형용사 형태로 쓰는 거는 뭐의 느낌이냐면은 수동과 완료의 느낌이 있는 형용사 형태로 쓰는 거야. 마찬가지로 뭐 수동태 같은 거 쓸 때도 it was fallen에서 그건 떨어졌다라고 하는 거지. 그건 상태였다. 뭔 상태? 떨어진 상태 해가지고 똑같은 표현을 쓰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거 꼭 써놔. 알겠죠? 저기는 interested 갖고 예문을 들어줄게.
Interested랑 interesting이랑 I am interested in 뭐 아까 뭐 핸드폰 아이폰 하자. 나는 뭐라고? 흥미가 있다고 하는 거지. 뭐에? 아이폰에 흥미가 있다라고 하는 거지. 그럼 내 흥미를 주니 받니? 받는 상태니까 여기 뭘 써야겠어? 과거 분사 형태를 써야겠지. 왜? 수동의 느낌이 동사를 받는 거니까. 그래서 나는 흥미가 있는 상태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interested를 쓰는 겁니다. He is interesting 하면 그는 뭐 하다고 하는 거야? 흥미 높다라고 하는 거지. 흥미를 줘 받아. 주는 걸 주니까. 이땐 뭘 쓰는 거야? 현재 분사 형태를 쓰는 거겠죠. 이해됩니까? 나는 상태야. 뭔 상태야? 나는 그게 다라고 하는 거야. 뭔 상태다라고 하는 거야. 흥미 있는, 받는 상태니까 여기 뭘 쓰는 거야? 과거 분사 형태를 쓰는 거고 he is interesting은 흥미롭다라고 하는데 여기 있는 interesting이 뭐야? 흥미 주는 이런 뉘앙스를 쓰는 거지. 그래서 그는 흥미롭다라고 하는 거겠죠. 왜 과거 분사를 썼는지 왜 현재 분사를 썼는지 알겠지? 듣고 잘 모르겠으면 질문을 꼭 해요. 분사 중요합니다. 꼭 필기하시고 여기 있는 거 필기하고 멈춰놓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interested 필기 꼭 하시고. 알겠죠? 별로 어렵진 않아. 그래서 다시 보면은 are you interested in interesting을 쓰면 웃기다고 하는 거지. 너는 흥미를 주냐? 영화에. 이상하죠? 흥미가 있냐? 흥미를 받냐라고 하니까 뭘로? 과거 분사로 쓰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뭐 숙어로 be interested in 명사 형태를 쓰는 건데 이렇게 숙어로 다 외우지 말고 왜 이렇게 interested를 쓰는지를 잘 알아놨으면 좋겠어. 알겠죠? 그래서 당신은 액션 영화에 뭐하라고 흥미가 있냐라고 하는 거겠죠? 당신은 흥미가 있습니까? 여기까지 서술 보면 되겠지. 어디에? 액션 영화에 하는 거겠지. 물음표 냈으냐? 잘 보이죠? 응, I love them. 응, 나 그것들 뭐 한다고? 사랑해. I see one. 하나를 봤다고 하는 거지. Every weekend. 본다라고 하는 거죠. Every weekend. 매 주말마다죠. 여기 있는 one은 뭘 말하는 거겠어? 액션 영화를 말하는 거겠지. 매 주말마다 액션 영화를 본다고 하는 거지. 그 다음 똑같이 물어봅니다. Are you interested in dancing? 너는 뭐 하냐고 흥미가 있냐라고 하는 거겠지. 비동사 앞으로 빼서 in 어디에? dancing 춤추는 것이죠. in이 전치사잖아. 그럼 이 뒤에 항상 뭐만 쓰는 거겠어? 명사만 쓰는 거겠지. 그래서 dancing 동명사를 잡아 써야겠지. 그래서 넌 춤추는 거에 흥미가 있니? 라고 하는 거지. 네, I love to dance. 나는 뭐 좋아하는 거야? 춤추는 거 좋아해요. 진짜로? I'm going to take dance lessons. 나는 뭐 할 거야? 뭐 할 예정이야? Take lessons 하면 수업 듣다지. 뭔 수업을 듣는 거야? Dance lesson. 춤 수업이죠. 그래서 나는 춤 수업을 들을 예정이야. 너는 원하니 뭐 하는 것을? 나랑 같이 하는 거, 함께 하는 것 해가지고 join 뭐뭐 하는 것을 원하니 해가지고 얘를 뭐로 쓰는 거야? 목적어로 쓰는 거죠. want 뭘로? 타동사 몇 형식으로? 3형식 형태로 쓰는 거지. 그래서 want의 목적어로 뭘 씁니까? to 부정사 형태를 이렇게 잡아 쓰는 거죠. 얘도 중요합니다. 잘 봐두시고. 그래서 나는 춤 수업을 받을 예정이야. 너도 나와 함께 할래? 하는 것을 원하니? Sure, 물론이야. 이렇게 하는 거지. What are you interested in? 의문사를 썼었지 이번에. 너는 의문사 무엇에 흥미가 있니? 라고 하는 거겠죠. 전치사 붙여줘야 돼. 나는 흥미가 있어. 받는 거니까 PP 형태로 쓰는 거죠. 어디에? In science, 과학에. 나는 going to go to science camp. 뭐 할 예정이야? 갈 예정이야. 어디 가는 거야? 과학 캠프에. 언제? 이번 겨울에 과학 캠프에 갈 예정이야 하는 거죠. 그 다음 스크립트 봅시다. Wow, Kathy, who took those pictures on the wall? Wow, 캐시야. 얘가 의문사면서 뭐까지 하는 거야? 주어까지 하는 거지. 누가 took 가져왔냐? 이 그림들, 사진들을 어디에? 벽에 하는 거겠죠? 이렇게 의문사랑 주어랑 같이 쓰는 경우는 여기에 어순 변화나 이런 게 있어 없어? 어순 변화나 혹은 do나 does 이런 거 붙는 거 있어 없어? 이딴 거 없어. 알겠죠? 원래 took이 일반 동사잖아. 의문문 만들려면 do나 did나 does 같은 걸 붙여야 되는데 있어 없어 그런 게? 없지. 그래서 벽에 누가 이 그림 같은 걸 가져왔냐라고 하는 거겠죠. 근데 여기서는 사진을 얘기하는 거라서 take pictures에서 사진 찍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알겠죠? 야, 벽에 저 사진들 누가 찍었냐라고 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I did, 내가 찍었어. 여기에 일반 동사 형태를 썼으니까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받아 쓴 거죠. 일반 동사로. 내가 찍었어. I took those pictures를 뭘로? did로 받아친 거지. 이거 어려운 말로 대동사라고 합니다. 알겠죠? I'm interested in taking photos. 나는 뭐하다고? 흥미가 있어. 어디에? 사진 찍는 것에 하는 거겠지. 전치사니까 명사 잡아 쓰면 되겠죠. 진짜로 I like to take pictures too. 나도 뭐 하는 걸 좋아해? 나도 좋아해. 뭐 하는 거? 사진 찍는 것을 마찬가지로 좋아해. 나는 흥미가 있어. in 어디에? Taking pictures of flowers. 꽃의 사진을 찍는 것에 하는 거겠지? 명사 형태 동명사로 쓰는 겁니다. Oh, I'm interested in. 난 흥미가 있어. 어디에? Taking pictures of animal. 뭐에 사진 찍는 거야? 동물의 사진을 찍는 것에 마찬가지로 뭐 하다고? 흥미가 있다라고 하는 거지. Cool, 멋있다. Maybe we can go and take pictures together sometime. 아마 우리는 can go, 갈 수 있어. 그리고 여기도 can이 생략돼 있겠지. Can take pictures, 뭐 할 수 있어? 사진 찍을 수 있어. Together, 함께. Sometime, 미래에 언젠가 하는 거겠죠. Sounds like fun. 뭐처럼 들리냐는 거야. 이 형식이죠. 되게 재밌는 것처럼 들리냐는 거겠지.
사운드 다음에 형용사에서 형용사에 들리다라고 하는 거고, 만약에 이 뒤에 나는 명사를 쓰고 싶어요. 그러면 sound like 다음에 명사를 쓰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명사처럼 들리다라고 하는 거겠지. 두 개 차이 알아놓으시고. 그래서 되게 재밌게 들리네. What about this weekend, 종민아? 이번 주말 how about, what about 어때? 라고 하는 거죠. 명사는 어때? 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야, 이번 주말은 어떠냐, 종민아? 그러니까 that's a good idea. 그거 뭐라고? 좋은 아이디어라고 하는 거겠죠. 어렵지 않지? 명령문 아니야. 이거 그냥 주어 생략하고 쓴 겁니다. Sounds like fun. 되게 재밌게 들리네. 뭐 it 같은 거 생략해 쓴 겁니다. 잘 보이죠? 지문들 잘 봐주시고 interested 이 분사 형태가 중요하니까 조금만 중점적으로 봐주고. 그 다음 What are you interested in? 당신은 의문사 무엇에 are you interested in? 흥미가 있습니까? 라고 하는 거죠. 나는 흥미가 있어요. in 어디에? Korean art 한국 예술에, 한국 미술에. Me too 나도요. Why don't we go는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 라고 하는 거지. 얘는 뭐랑 똑같아? Why don't we 동사 원형을 써. 얘는 뭐랑 똑같게? Let's 동사 원형이랑 똑같아. 뭐뭐 하자라고 하는 거야. 누구한테 하는 거야? 야, 우리 가는 게 어때? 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 가자라고 하는 겁니다. 가자, 가는 게 어때? 어디로? Art museum, 미술관 같은 데를 가보는 게 어때? 미술박물관. Sounds great. 뭐하게 들린다고 하는 거야? 되게 멋있게 들려. 감각동사 이 형식으로 쓰는 거죠. 어렵지 않지? 그 다음, what are you interested in? 또 똑같이 너는 뭐에 흥미가 있니? I'm interested in movies. 나는 뭐 흥미가 있어. 어디에? 영화에. K-pop이 또한 interesting. 아싸 나오네. 중요하지. 흥미를 줘 받아. K-pop에 흥미를 주잖아. 흥미롭다라고 하는 거겠지. 그래서 뭘로 쓰는 거야? 현재 분사 형태를 형용사를 쓰는 거지. 알겠죠? 여기에 interested를 쓰면은 완전 틀리는 거야. K-pop is also interesting. 굉장히 흥미롭다고 하는 거지. 누구한테? 나한테 하는 거겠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겠죠? 나는 이게 뭔지 모르겠다는 사람은 분사 질문을 꼭 해요. 그래서 또한 흥미를 주는 거니까 현재 분사 형태로 K-pop is also interesting to me. 나 되게 흥미로워. How about you? 넌 어때? I'm interested in cooking and computer games. 나는 흥미가 있는 거니까 형용사로 뭘로? PP를 받아 쓰는 거지. 이런 상태니까 어디에 흥미가 있다는 거야? 요리하는 것과 컴퓨터 게임 하는 거에 굉장히 흥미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렵지 않지? Listen and speak to 조금만 하고 끊을게. Script. Hi, I'm 주원. I love to play violin. 안녕, 나는 주원이야. 나는 뭐해? 좋아해. 뭐 하는 걸? 바이올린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하는 거죠. 쌤 아까 봤던 거 여기 혹시 동사의 ing 형태 써도 되지 않나요? 해도 되는데 뭐 ing 형태 써도 됩니다. love는 목적어로 to부정사도 치고 동명사 형태도 치는 거니까 이 둘 다 써도 상관에 무방해. 그래서 I love to play violin이나 playing violin이나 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바이올린 연주하는 걸 좋아해. 악기 같은 건 관사 더 붙는 거 좀 알아놓고 운동은 더 안 붙지?
나는 시작했어요. 뭐를? play, 그거 연주하는 것을. 삼형식 형태로 쓰는 거지. 예, 목적어로 쓰는 거고. 뭐 할 때? When I was seven. 내가 몇 살이었을 때? 7살이었을 때. 이런 when 같은 거 있으니까 종속절 접속사니까 무슨 문입니까? 복문 형태로 쓰는 거죠. I wanna be a violinist. 나는 원합니다. 뭐가? 바이올리니스트 되는 것을 원한다고 하는 거지. 이 to부정사를 뭘로 쓰는 겁니까? 명사 형태로 쓰는 거죠. 뭘로 쓰는 거야? 목적어로 쓰는 거지. 몇 형식이야? 3형식으로 쓰는 거죠. 나는 원합니다. 바이올리니스트 되는 것을 원한다고 하니까 이만큼을 뭘로 쓰는 거야? 목적어로 잡아 쓰는 거지. 잘 보이죠? 뭐 딱히 어려운 건 많이 없고. Hello, I'm Kathy. 난 캐시야. I'd like to visit different places. 여기에 드는 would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쓸까? 옆에다 쓸게. Would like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는데 얘는 want to 동사 원형이랑 똑같습니다. 동사 하고 싶다, 동사 하는 걸 원한다고 하는 거지. 그래서 나는 뭐 하고 싶어? visit 방문하고 싶어. 뭐를? 다른 장소 같은 것들을 방문하고 싶어요. 나는 원합니다. 뭐 되는 것을 원하는 거지. 뭐가 되는 거? 여행 가이드가 되는 것을 원해요. 언제? 미래에. 그래서 얘도 몇 형식으로 쓰는 거? 삼형식 형태로 쓰는 거지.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으로 뭘로 잡아 쓰는 거? 목적어로 잡아 쓰는 거지. 나는 여행을 할 수 있어. For free. 공짜로 하는 거죠. 이때는 뭘로 쓰는 거야? 자동사로 쓰는 거지. 몇 형식이야? 1형식으로 쓰는 거죠. 봐두시고. Hi, my name is Jason. 내 이름은 뭐야? 제이슨이야 하는 거죠. I like to act in front of people. 나는 좋아합니다. 뭐를 좋아해요? 연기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는 거지. 명사지. 어디서? 사람들 앞에서 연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원해요. 뭘 원해? 유명한 배우가 되는 것을 원한다고 하는 거지. 삼형식 형태로 쓰는 거죠. 다시 말하지만 to부정사에 뭘로 쓰는 겁니까? 명사적 용법으로 쓰는 거고. 뭐뭐 하는 것. 어렵지 않지? 그래서 여기서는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want 다음에 목적어 잡는 거, 요걸 좀 중요하게 봅니다. 알겠죠? 여기 있는 거는 be interesting 요거랑 interesting이랑 구분 좀 하는 거 좀 해놓고 다음 끊고 다음 갈게요.